네, 안 나가면 잠시만, 저 사탕.
안 입을 거면 그냥 벗어 버려. 지저분하게 또 옷장 채우지 말고.
너무 버리는 것도 안 좋아.
야, 어, 어차피 안 사용 안 하는 거는 냉정하게 어? 처리해야지. 그거 뭐 입지도 못하고 뭐.
아, 손 씻고 나와.
가서 아침엔 대충 대충 먹지 말고 좀 잘 좀 챙겨 먹어.
어.
그런 것도 다 너 다 경기력하고 다 연관되는 거 아니야. 물 마시고. 회복 훈련 하기 전에 물 많이 마시라고. 다 마셔 진짜.
영문.
한 열네 시간 좀 자고 일어나서.
딥슬립 물 만드는 거. 잠 다 잤다. 왜 갑자기 갑자기 겁.
이런 거 보는 거 보면은 다른 또래 친구랑 별반 다른 것 같지 않아요? 그냥
<laughs> 그냥 전 되게 웃기잖아요. 되게.
이럴 때 보면 딱 지금 그러면 고삼인 거죠? 음. 그래서 어머니는 못 보신 아니 아니
<laughs> 인터뷰가 지루해서.
아니 아니.
피파 온라인 아세요? 그 게임?
네.
거기서 제가 최고 비싸대요. 칠십, 호날두보다 더 비싸대요. 역시 손흥민은 센터링, 발리 센터링. 이거 하나만 있으면 진짜 플레이스테이션만 있으면.
박지성 선수도 엄청 잘하는 거 알죠?
네, 여기서 장난 아니에요.
아니 게임에서 능력치 말고.
지금요?
아니 그냥 이 게임을 좋아해.
아니 박지성 아, 알아요.
박지성 선수
맨날 그 영국 그때 방송에서 한번 봐서 그랬는데 게임 계속 하던데.
닮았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아, 전혀 안 닮았어요. 아, 너무 솔직히 너무 좀 그렇게 했어요. 너무 머리가 빨개요.
어?
너는 언제 거만
몰라. 어, 피케이야. 내가 일 번 키커다. 이겼다! 막았다, 아빠! 아빠 막았어! 어, 이겼어.
끝났어?
원래 어리면 더 타는 거야.
왕자 있는데?
응?
왕자 있는데?
보여요?
응. 그러니까. 근데 아직 감독님 쫓아가려면 멀었네.
막 금방 나와요. 아, 하필 아빠가. 잘 보여? 잘 안 보이는데.
조금 윤곽이 나오는데요.
살쪄서. 사탕 드실래요? 이거 팬분이 보내주신 건데.
어, 어떤 팬분들이 보내주셨어요?
막 이렇게 가끔 선물 와요.
어,
이것도 받은 거예요.
아, 저것도요?
네, 이 비계랑.
어떤 거요? 이거 보여주세요. 아, 이거 어느 분이 보여주셨어요? 받으면 좀 기분이 어떠세요?
뿌듯하죠, 뿌듯. 편지도 몇 개 있는데.
편지 좀 보여주세요.
이거는 이렇게 받은 거예요. 이렇게 다 써서. 이게 편, 편지 다 보냈는데 안 나가면 잠시만, 저 사탕. <laughs> 아, 이때 좀 된 거네요.
음, 그래서 내용만 일단.
데뷔 전에라서.
네.
어, 이게
어머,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뭐 자기가 <laughs> 하는 건가 봐요.
이 중에서 공감 가는 부분 얘기해 주세요.
축구 공감 가는 거고, 우월한 유전자 이것도 좀 공감 가고.
음, 음,
우울한 유전자 이거 인정해요?
우월한. 음.
백팔십 이상 <laughs> 그러면 좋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선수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랑요.
호날두 선수 어디가 이렇게 좋은지요?
네. 그냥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축구를 하는 것 같아요. 남들에 비해 뭔가 특별한 걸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은. 호날두 선수가 볼을 잡으면 수비, 항상 수, 상대 수비 선수가 무서워하듯이 그렇게 되고 싶어요.
무서워해서 알아서 비키나요, 이렇게?
믿기는 건 아니죠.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 이거는 좀 오버한 경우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제 꿈이 그거예요, 하나. 저는 진짜 꼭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보다 더 잘해지고 싶어요. 만약에 호날두랑 상대팀이 돼서 게임을 뛴다면 뭐 언론에서 뭐 호날두랑 손흥민의 싸움 그런 소리 한번 꼭 들어보고 싶어요. 깼다.
손흥민 선수 다음에 한국 오시면 롤 한 판 같이 하시죠.
설치하는 거 다 까먹었다. 그리고 티비선이 어디지? 나는 뒤로 이렇게 가서 뭐야 뭐야 뭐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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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와. 안돼. 어디로 가야 돼? 안돼. 와. 아.
소리 너무 크지 않아?
안돼. 아, 안 보이니까 어려워.
감독님, 왜 이렇게 잘 웃지 않으세요? <laughs>
아, 진짜 무섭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진짜 플레이스테이션만 있으면. 오, 뺏기지 마.
사 대사 전국대회를 가가지고 이게 흥민이가 지금 이게 상 받은 거거든요. 이 플레이스테이션, 그때 플레이스테이션을 저한테 사달라는데 그때 플레이스테이션이 삼십만 원 돈 했어요. 흥민이 이게 오 학년 때인가거든요. 그때 돈 삼십만 원이면 엄청 컸거든요. 근데 제가 못 사주고 차일피일 계속 미뤘는데 이 아디다스 사 대사를 갔는데 이 캐논슛이라고 슈팅 속도를 재는 건데 흥민이가 가서 이걸 일 등에서 이걸 탄 거예요. 플레이스테이션을. <laughs> 내가 못 사주고. 그래가지고 가져가지고 아주 아주 지형하고 얼마나 잘 썼는지. 예, 지형 육 학년 때고 흥민이가 이제 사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인가, 아니 삼 학년.
어.
옛날 슈퍼마리오하고는 많이 차이네, 차이나네.
어?
옛날 슈퍼, 너 어렸을 때 하던 슈퍼마리오하고 차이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난다고.
많이 차이 나지. 찾았다, 찾았다. 깼다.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 아니지? 얘야, 나한테 왜 그러니?
감독님 이런 거 보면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아주.
어!
왜?
배터리 없대.
무슨 배터리가?
제발 안 꺼지길. 안 꺼지길. 아, 꺼졌다.
얼마나 걸려?
그래도 판 깼는데 아까워서 어떻게.
아, 다 깼는데, 아. 근데 플레이스테이션 연결할 때도 쪘다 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그러면 뭐 이걸 아주 희생시켜야지 뭐 그러면.
빼, 빼봐, 빼봐. 조금만 먼저 빼. 빼고 줘봐. 나는 좀, 내가 좀 아빠 머리가 좋지.
이거는
왜? 우리는 조금 머리를 굴려야 돼. 왜냐면은 안 그러면
Super Mario Galaxy! Woohoo!
다음 게임 함부르크 대 바이에른.
프랑크, 프랑크푸르트. 아, 바이에른.
바이에른은 최고 위협적인 팀.
이런 게임 하면 경기 때 도움될 때도 있어요, 진짜?
네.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좋아.
게임 말고 경기장에서 가장 자신 있는 기술은 뭐예요?
네. 전 헛다리 자주. 자, 네.
헛다리.
아! 아, 굽혔는데.
경기에서도 지금 공격 라인은 이렇게 쓸 것 같아. 여기다 흥민이 네가 아마 교체로 들어갈 것 같고, 피트로이파하고 엘리아가 바, 반니하고 피트리치가 가운데 쓰고,
아니, 뭐 오락을 보시면서도
뒤져.
제가 도와줘야 될 부분이 좀 눈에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스피드가 안 돼. 윙, 윙 스타일은 아니고. 근데 지금 반니가 들어왔기 때문에 가운데는 술, 못 들어올 자리가 없고 정상
가자, 흥민아. 세다. 아, 좀 심했다 이거는. 막자. 이번에 막자. 이번에 막자.
아씨.
어. 왠지 한 골 넣을 것 같은데. 피파 잘하는데 원래.
패스를 보면 본인 위주한테 다 몰아주는 거 아니에요?
안 되겠다. 이제 집중한다 아빠. 이긴다 아빠. 이겨도 되지?
Wie viele Torschüsse hat es heute eigentlich gegeben? Gucken Sie sich die Statistik an. Van Nistelrooy.
아니지 거기가.
Die Situation hat er genau richtig eingeschätzt. Das sieht gut aus.
언니.
때려야지 거기서.
Gut abgeblockt. Und warum haben sie bloß da hinten so geschlafen? Das wird sich jetzt keiner auffragen. Aber bitteschön, das ist jetzt die Quittung. Das ist der Ausgleich.
아, 땡겨야지.
요거 끝내고 밥 먹어.
어.
Elia. Und nun Attacke. So, nach neunzig Minuten, liebe Zuschauer, steht es unentschieden.
어, 역습인데. 인정전.
몇 분씩이야?
십오 분, 십오 분. 그다음
아니, 얼마나 걸려?
오 분?
밥 먹어야지.
Keine Entscheidung. Jetzt haben sie sich die Führung geholt.
아.
흥민이 형은 챌린저. 그 프로, 제가 저 프로게이머랑 같이 하니까 게임. 흥민이 형은 영국에서 축구랑 롤밖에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손흥민 선수 이제 엘씨케이 스프링도 곧 시작하는데 다음에 한국 오시면 사옥 와서 롤 한 판 같이 하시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 화이팅!
준비 하나하나가 잘 됐을 때 경기 내용하고 조금이라도 소홀했던 준비 과정의 경기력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나. 어? 먹는 거, 자는 거, 휴식, 경기를 위해서 얼마만큼 내가 준비를 잘했느냐에 따라서 그 경기 내용이 틀려질 수 있다고. 축구 선수들이 평생 축구를 할 수 없거든요. 은퇴했을 때도 사회의 일원으로서 살아나가는데 좀 그 부족하지 않게 공부하고 운동은 꼭 병행이 돼야 된다.
그렇게 하면은 친구들하고는 어울릴 시간이 없는 거잖아요.
예, 또 놀 거 다 놀고 지 할 거 다 하고 즐길 거 다 즐길, 즐기면서 그런 자리에서 유지하고 머무를 수 있다고 생각은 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십 대 중반까지 커피를 못 마셨어요. 지도자 자격증 과목별로 여덟 개를 공부하느라고 새벽에 일어나서 선수들 가르치고, 아, 공부하느라 잠이 쏟아져서 할 수가 있어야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커피를 제가 배워가지고 지금은 아주 커피 매니아가 됐어요.
아, 그렇게 듣고 보니까 더 많이.
어, 흥민이 방 어제 네 시간 치웠어. 네 시간. 돼지우리야, 돼지우리. 아, 청소요.
아니, 뭘 하셨다고요?
집을 돼지우리를 만드는 거야. 아, 네 시간을 저 이불 빨, 이불 빨래까지 다. 아니, 돼지우리였어요. 다 치우고 갔는데 오니까 완전 돼지우리야. 화장실 뭐.
아, 뭐 그 정도는 아니다, 솔직히.
너 변기 봤어?
그거는 아니, 솔직히 방은 그 정도 돼지우리처럼 그렇게 더럽진 않아.
그거는 뭐 할만. 흥민아, 너 여기 빨래 여기다 제, 여기다 이렇게 널어놨거든.
그거 일부러 내가 넣어놓으려고 그렇게.
감독님께서 강조하시는 어떤 기본기 이런 게 비단 축구뿐만이 아니라 어떤 생활 전반에 좀 어떻게 영향이 좀 있나요?
사생활. 저랑 아빠랑 가장 최고 우선시 여기는 게 기본기이기 때문에 아빠가 원했던 기본기에서 만족하지 못하면 다른 진도를 나갈 수가 없었어요.
질문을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흥민아, 지금 질문하신 내용은 인생에서의 기본이 흔들렸다면, 어, 아니 생활에서의 기본이 흔들렸으면 어떻게 됐겠냐는
축구에서 기본이라고 했어요.
포괄적입니다. 포괄적.
질문을 하신 거예요.
다.
그러면 거기서는 있잖아, 흥민아, 아빠가 항상 얘기하잖아.
음.
축구에서는 그 기본기가 중요하고 인생, 흥민 네가 선수 생활 지금 여기서 선수 생활하는 걸 생활이란 말이야. 거기서 기본이라는 건 흥민아, 아빠가 얘기하잖아. 항상
감정 컨트롤을 해야 되고 감정 노출을 줄여야 되고 그다음에 항상 교만하지 않고 겸손해야 되는 거. 그런 부분이 그 흥민이 네가 여기서 지금 생활하면서의 기본이야. 그걸 아빠가 강조하잖아. 그러니까 축구에서의 기본은 볼을 네가 얘기한 대로 볼을 절제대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기본이고, 그렇죠. 지금 인생의 기본은 아빠가 흥민이 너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기본이야. 네, 그렇습니다. 기본. 응. 더구나 분데스리가라는 데가 지금 전 세계 수도 없는 리그, 어? 진짜 엄청난 리그가 있는데 우리가 삼 대 리그야, 삼 대 리그. 어? 독일 축구는 세계 축구 중심 국가야. 알아? 과정도 네가 잘 알듯이 세상은 그냥 되는 게 절대 없어. 알아? 내가 어떠한 행동, 어떠한 동작을 했을 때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 결과가 오는 거지. 잠도 좀 더 자고 싶고, 어? 귀찮고. 근데 지금 그런 투자가 없으면 절대 미래는 없어. 아빠가 한 번 갔던 길이기 때문에 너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제가 몸 관리 안 하고 운동 안 하면 흥민이 이렇게 시킬 수가 없어요. 제가 없으면 이렇게 못 하거든요. 혼자 하면 힘들면 타협하니까.
공은 둥글기 때문에 이쪽으로 차면은 이쪽으로 가지 이쪽으로 찬다고 저쪽으로 가진 않거든요. 그만한 피나는 노력이 있어야 되고 그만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다. 진짜 노력도 안 하고 만약에 티비나 보고 게임이나 하고 그랬다면은 그런 운도 안 따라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아빠랑 항상 기본기 훈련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운도 조금 따라줬던 것 같아요. 삼 주 남았다 아빠. 삼 주도 안 남았네.
한국 가서 뭐해. 여기 있는 동안 너 할 일 충실하게 해야지.
어.
나는 여기 오고 싶어서 환장하는데.
집 좀 가보고 싶어서.
흥민이 너한테 아빠가 얘기하는 지금이 최고 행복할 때야. 알아? 세상 나가봐. 어? 진짜 힘들어 세상이. 알아? 응?
본인 팬카페 생겼나 안 생겼다 그런 거 해본 적 있어요?
네, 있어요. 저
어, 네이트 접속하는 거야? 거기 들어가서도 말 조심해. 말, 말 남기지 마.
거기서 아무 말 안.
말을. 어? 그냥 진짜 겸손하게. 어? 어, 말 많은. 항상 관심이나 열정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그분들이 충족할 수 있는 볼거리를 제공을 해야 된다. 프로 선수라는 거는 관중이나 팬들한테 볼거리를 제공해줘야지, 완전 빈 껍데기인 상태에서 보여줄 거리가 없으면 그거는 프로 선수로 자격을 벌써 상실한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가져야 될 그런 책임감이 본인이 잊어버리면 안 되죠. 저는요, 흥민이한테 제가 항상 좀 웃어라. 경기가 딱 경기할 때는 한치 양보도 없이 해야 된다. 그렇지만 경기가 딱 끝났을 때는 우리가 졌어도 상대에 대해서 덕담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네 아량이나 네 여유가 있어야 된다. 경기 중에 우리가 지금 지고 있어도 상대가 쓰러진 것을 시야에 들어오면 그 볼을 밖으로 차낼 정도, 그 정도의 여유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상대에 대한 예의나 배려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를 해요. 그 승부욕이 너무 나쁘게 발전하다 보니까 그냥 제 맘대로 행동을 하고 그랬던 부분이 지금 엄청 후회스럽거든요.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